코골이를 단순한 잠버릇으로 착각하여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코골이는 소음을 일으키는 단순한 잠버릇이 아닙니다. 수면 중 원활한 호흡을 방해하여 치명적인 문제를 초래할 수 있는 수면 장애이기 때문입니다. 코골이는 잠을 잘 때 기도가 좁아져 그 사이로 공기가 통과하면서 주변 구조물들의 마찰을 초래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코골이의 증상을 겪으면 반복적인 호흡 불규칙으로 정상적인 수면이 어려워집니다. 이는 주간 졸림증과 기면증, 만성 피로 등의 원인이 되며 지속적인 호흡 불규칙 상태로 혈중 산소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로 인해 뇌세포가 점차 손상이 되면서 심뇌혈관 질환 등 치명적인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코골이는 대표적인 만성질환인 당뇨 발병 위험도 부추기곤 합니다. 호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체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가 됩니다. 이 호르몬은 일시적으로 체내 당을 올리는 요인이 되며 상태가 오랜 기간 지속되면 당 조절 기능이 상실되면서 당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평소 코골이가 심하거나 수면 무호흡이 심한 경우 공복 혈당을 자주 체크해 보셔야 합니다. 서울대 의대 예방의학교실에서는 성인의 코골이와 대사증후군의 관련성을 분석해 국제학술지에 발표했습니다. 연구 내용을 살펴보면 일주일에 코를 6번 이상 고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대사증후군 위험도가 남녀 각각 2.1배와 1.5배 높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사증후군 중 당뇨의 경우에는 일주일에 6번 이상 코를 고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당뇨병 위험도가 남녀 모두 1.3배씩 높았다고 해요. 연구팀은 이러한 결과를 코골이로 인해 수면장애가 발생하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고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며 교감신경계가 지속적으로 자극되어 여러가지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가 촉진된다라고 설명했어요. 코골이가 심해진다면 저산소증이 발생하기 쉬워지고 스트레스가 증가해 교감신경이 항진되면서 코티졸 호르몬이나 아드레날린 호르몬 분비량이 증가하면서 작용 과정에서 혈당 상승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지요. 공복 혈당이 잘 잡히지 않아 고민하는 분들 중에서 당뇨 수면, 코골이 문제를 겪고 있다면 이를 개선하기 위한 방법들과 치료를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